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인도 최고 도로설계사가 한국 고속도로를 보고 30년 경력을 포기하려 했다는데요. 도대체 무슨 사연인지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 뭄바이에서 30년간 도로설계 일을 해온 아르준 메흐타라고 합니다. 그때 저는 52세였는데 인도에서는 꽤 유명한 도로설계사였습니다. 30년 동안 온갖 험난한 공사 현장을 다녔고 특히 뭄바이 시내 도로 개선 사업을 여러 번 담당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런 제가 한국에 출장을 가게 된 건 정말 우연한 일이었습니다. 김포공항에서 서울로 향하는 길, 저는 차창 밖을 무심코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별다른 생각 없이 지나가는 풍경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점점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도로 표면이 너무나 매끄럽고 깔끔했던 것입니다. 인도에서 평생 도로를 만들어 온 저로서는 믿기 어려운 광경이었습니다. 포장도로의 이음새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교했고 차선 표시도 마치 어제 그은 것처럼 선명했습니다. 도로 양쪽의 배수시설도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가드레일이나 표지판 하나하나가 정확한 위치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점점 더 집중해서 도로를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30년간 쌓인 경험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수준의 도로를 만들려면 엄청난 기술력과 자본이 필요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도로가 상당히 오래전에 지어진 것 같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까지 이렇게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됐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운전기사분께 차를 잠깐 세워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함께 탄 김 과장님이 깜짝 놀라며 왜 그러냐고 물어보셨지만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차에서 내려 도로를 직접 살펴보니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아스팔트 표면의 질감, 배수구의 정교함, 심지어 도로 옆 식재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인도에서 제가 설계한 도로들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이었습니다. 그때 김 과장님이 이 도로가 1970년대에 만들어진 경부고속도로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더욱 놀랐습니다. 50년 전에 이런 도로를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시기는 한국이 아직 가난했던 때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이 가능했을까요? 저는 그 순간 제가 평생 해온 일에 대해 깊은 회의를 느꼈습니다. 30년 동안 최선을 다해 일해왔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의 50년 전 기술 수준에도 못 미치는 것 같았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차에 다시 올라탄 후에도 계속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도로가 똑같이 완벽했습니다. 이런 기술력을 가진 나라가 아시아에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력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수십 년 전부터 축적되어 온 것이라는 사실에 더욱 놀랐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낮에 본 고속도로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참지 못하고 뭄바이에 있는 동료 프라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프라딥은 제가 30년간 함께 일해온 절친한 동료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제 목소리가 평소와 많이 달랐나 봅니다. 프라딥은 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며 걱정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저는 한국 고속도로에서 본 것들을 하나씩 설명해 줬습니다. 완벽한 포장 상태, 정교한 설계, 그리고 무엇보다 50년이 지났는데도 새 것처럼 보이는 도로의 모습을 말입니다. 프라딥은 처음엔 그저 외국 도로가 신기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 설명하면서 점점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30년 동안 저희가 인도에서 만든 도로들을 생각해보니 한없이 부끄러웠습니다. 우기철만 되면 구덩이가 생기고 몇 년 지나면 다시 공사해야 하는 도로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 저희가 만든 도로와 한국의 50년 된 고속도로를 비교하니 도저히 같은 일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프라딥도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점점 심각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뭘 하고 살아왔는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인도에서는 나름 인정받는 도로 설계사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의 기술 수준을 보니 저희는 아직 걸음마 단계인 것 같았습니다. 새벽까지 잠을 못 이루고 뒤척이면서 생각했습니다. 과연 저희가 지금까지 해온 방식이 맞는 건지 아니면 뭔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건 아닌지 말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기술을 가지게 된 걸까요? 다음 날 아침 김 과장님과 함께 회의장으로 가는 길에 저는 참지 못하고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한국이 언제부터 이런 도로를 만들 수 있었는지, 어떤 기술을 사용했는지, 누가 설계했는지 궁금한 것투성이었습니다. 김 과장님은 처음엔 제가 단순히 호기심이 많은 외국인이라고 생각하셨나 봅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질문을 하니까 조금 이상하다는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저는 김 과장님께 인도와 한국의 경제 발전 시기가 비슷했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1960년대만 해도 두 나라의 경제 수준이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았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도로 기술만 봐도 엄청난 차이가 나고 있었습니다. 김 과장님은 한국이 1970년대부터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면서 본격적으로 도로 기술을 발전시켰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당시에는 외국 기술자들의 도움도 받았지만 한국 기술자들이 직접 현장에서 배우고 익히면서 기술을 습득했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더욱 복잡한 심경이 되었습니다. 한국도 처음엔 외국 기술을 배웠다는 것은 저희와 출발점이 비슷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50년이 지난 지금 한국은 이미 저희보다 훨씬 앞서 나가고 있었습니다. 회의 시간 내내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계속 어제 본 고속도로가 떠올랐고 인도에서 제가 설계한 도로들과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아스팔트를 사용하고 같은 방식으로 설계했는데 왜 이렇게 결과가 다를까요? 점심시간에 김 과장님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도 계속 도로 이야기만 했습니다. 김 과장님은 제가 왜 이렇게 도로에 관심이 많은지 궁금해하셨지만 저는 제 속마음을 쉽게 털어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며칠을 더 보내면서 저는 점점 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도로 기술을 인도에도 도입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뭄바이 본사에 있는 상사 라메시에게 전화를 걸어 제안을 했습니다. 라메시는 저보다 5살 많은 선배였고 인도 전통 방식의 도로 건설을 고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한국 기술 도입을 제안하자 처음엔 그냥 웃어넘겼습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 진지하게 이야기하니까 점점 불쾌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라메시는 저에게 우리나라 고유의 기술을 버리고 남의 나라 것을 따라하자는 거냐며 화를 냈습니다. 인도에도 수천 년의 건축 역사가 있는데 왜 갑자기 한국 것을 배워야 하느냐고 반발했습니다. 저는 라메시에게 기술에는 국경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좋은 기술이 있으면 배우고 익혀서 우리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라메시는 끝까지 반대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무소 동료들에게도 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젊은 동료들은 제 의견에 어느 정도 동조했지만 나이가 많은 선배들은 대부분 라메시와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제가 존경하던 선배 중 한 분은 저에게 실망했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30년 동안 함께 일해온 동료가 갑자기 외국 기술을 찬양하니까 배신감을 느끼셨나 봅니다. 저는 그들의 반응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더 좋은 기술이 있으면 배우는 게 당연한 건데 왜 자존심 문제로 받아들이는 걸까요? 한국 사람들도 처음엔 외국 기술을 배웠다고 했는데 왜 우리는 그럴 수 없다는 건지 답답했습니다. 사무소 분위기가 점점 어색해지면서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계속 추진해야 할지 아니면 동료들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포기해야 할지 결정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런 제 고민을 김 과장님이 눈치채셨나 봅니다. 어느 날 저녁 김 과장님이 특별한 분을 소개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한국도로공사에서 30년 넘게 일하시다가 퇴직하신 박 부장님이었습니다.
박 부장님은 70대 중반의 연세에도 정정하셨고 특히 눈빛이 매우 예리하셨습니다. 1970년대 경부고속도로 건설 당시부터 현장에서 일하셨던 분이라고 하니 저는 긴장하면서도 기대가 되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박 부장님께서 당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1970년대 한국은 지금보다 훨씬 가난했고 도로 기술도 거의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독일과 일본에서 기술자들을 불러와 직접 배웠다고 하셨습니다. 박 부장님은 저에게 그때가 부끄러운 시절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외국 기술자들 앞에서 무식하다고 무시당하기도 했고 기본적인 것부터 다시 배워야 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 한국만의 기술력을 쌓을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말씀은 기술을 배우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좋은 기술을 외면하고 고집만 부리는 것이 더 부끄러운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한국도 처음엔 남의 것을 배웠지만 그것을 바탕으로 더 발전시킬 수 있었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박 부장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큰 위안을 받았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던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국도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에서 시작해서 지금의 기술력을 갖게 된 것이었습니다. 박 부장님은 저에게 인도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인도에는 우수한 인재들이 많고 한국보다 더 큰 시장을 가지고 있으니까 기술만 제대로 습득하면 더 큰 발전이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가면서 저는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동료들의 반대가 있더라도 올바른 길을 가야겠다는 결심이 섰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서울 시내 여러 곳을 다니면서 한국의 도로들을 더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김 과장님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셔서 강남의 넓은 도로부터 골목길까지 두루 볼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일반 도로들도 수준이 매우 높다는 점이었습니다. 서울 시내 도로들은 교통량이 엄청나게 많은데도 포장 상태가 양호했고 특히 지하철 공사나 다른 공사를 했던 자리도 원래 도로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깔끔하게 복구되어 있었습니다. 한강을 건너는 여러 다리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1970년대에 지어진 다리들이 지금까지 튼튼하게 서 있을 뿐만 아니라 정기적인 보수와 관리를 통해 안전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인도에서는 몇 년마다 다리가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하는데 한국은 그런 일이 거의 없다고 했습니다. 김 과장님이 저를 한국 전쟁 당시 사진을 볼 수 있는 박물관에 데려가셨습니다. 1950년대 서울의 모습을 보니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의 번화한 서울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도로도 제대로 포장되지 않은 흙길이 대부분이었고 건물들도 허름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런 서울이 불과 70년 만에 이렇게 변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인도도 독립 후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왜 한국은 이렇게 빨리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은 기술에 대한 열린 마음과 끊임없는 노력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점점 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할 수 있었던 일이라면 인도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특별해서 이런 발전을 이룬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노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동안 품었던 자괴감이 서서히 희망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인도로 돌아가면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료들의 반대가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해야겠다는 다짐이 섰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김 과장님과 작별 인사를 나누면서 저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김 과장님이 아니었다면 한국의 진짜 모습을 이렇게 깊이 있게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김 과장님은 저에게 한국을 어떻게 보셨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처음엔 충격을 받았지만 이제는 희망을 품게 되었다고 대답했습니다. 한국이 해낸 일이라면 인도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김 과장님은 제 변화된 모습을 보고 기뻐해 주셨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표정과 목소리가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인도에 돌아가서도 계속 연락을 주고받자고 제안해 주셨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길에서 저는 다시 한번 경부고속도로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 전 처음 이 도로를 봤을 때와는 전혀 다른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좌절감이 아니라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앞으로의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봤습니다. 우선 인도로 돌아가서 동료들을 설득해야 했습니다. 쉽지 않겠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박 부장님의 말씀처럼 좋은 기술을 외면하는 것이 더 부끄러운 일이니까요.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서 저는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생각해 봤습니다. 당장 모든 것을 바꿀 수는 없지만 작은 프로젝트부터 시작해서 한국의 기술과 노하우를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의 변화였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70년 전 폐허에서 시작해서 지금의 모습을 만들었다면 인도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시작하면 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뭄바이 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주일 전 한국으로 떠날 때와는 전혀 다른 마음가짐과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도로 돌아온 지 6개월이 지났습니다. 처음엔 정말 힘들었습니다.
동료들의 반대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거셌고 상사 라메시는 아직도 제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프로젝트부터 시작해서 한국에서 배운 기술들을 조금씩 적용해 봤습니다. 특히 도로 포장 방법과 배수시설 설계에서 눈에 띄는 개선이 있었습니다. 젊은 동료들이 먼저 변화를 알아차렸습니다. 제가 설계한 도로 구간이 다른 곳보다 훨씬 오래 지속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거든요. 우기철에도 물이 잘 빠지고 포장이 쉽게 손상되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프라딥이 저에게 많이 달라졌다고 말해줬습니다. 예전에는 늘 불만만 가득했는데 이제는 희망적이고 적극적으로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한국에서 무엇을 보고 왔기에 이렇게 변했냐며 궁금해했습니다. 저는 프라딥에게 한국에서 본 것들을 자세히 설명해 줬습니다. 50년 전 한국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을 비교해서 들려주니까 프라딥도 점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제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 과장님과는 지금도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최신 도로 기술 정보를 보내주시고 저도 인도에서의 진행 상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인도 동료들과 함께 한국의 기술 연수를 다녀오고 싶다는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속에 일어났습니다. 예전에는 늘 현실에 불만만 가득했는데 이제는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가득합니다. 한국이 해낸 일이라면 인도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도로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언젠가는 이 뭄바이 시내에도 한국의 고속도로처럼 완벽한 도로가 깔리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을 위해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엔 작은 변화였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제 방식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제가 담당한 뭄바이 외곽도로 프로젝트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배수 기술을 적용한 도로 구간이 지난 우기철을 무사히 넘겼습니다. 다른 구간들은 물이 고이고 포장이 패이는 문제가 발생했는데 제가 설계한 구간만은 깨끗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회사 전체에 퍼지면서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라메시 상사도 더 이상 반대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실제 결과를 보고 나니까 할 말이 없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내심 못마땅해하는 기색은 숨기지 못했지만 적어도 공개적으로 반대하지는 않았습니다. 젊은 동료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제 방식을 배우려고 했습니다. 특히 갓 입사한 신입 엔지니어들은 한국 기술에 대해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한국에서 본 것들을 하나하나 설명해주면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프라딥은 제게 한국 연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고 제안했습니다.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한국의 기술자들을 보내서 배워오는 프로그램 말입니다. 처음엔 불가능해 보였지만 실제 성과가 나타나면서 회사 경영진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뿌듯했던 것은 제가 설계한 도로를 지나는 시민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평소보다 차가 덜 흔들리고 물이 고이지 않는다며 좋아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한국에서 느꼈던 감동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김 과장님께도 이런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김 과장님은 정말 기뻐해 주시면서 한국에서도 인도의 성공 사례로 소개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언젠가 한국 기술자들이 인도에 와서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날도 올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박 부장님과도 가끔 이메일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박 부장님은 저에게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해나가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한국도 하루아침에 지금의 모습이 된 것이 아니라 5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하시면서 인도도 충분한 시간을 갖고 차근차근 발전시켜 나가면 된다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더 큰 꿈을 품고 있습니다. 단순히 도로 기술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체계적인 건설 문화 전체를 인도에 소개하고 싶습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품질 관리, 안전 관리, 유지보수 시스템까지 모든 것을 배워서 인도 방식으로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최근에는 다른 도시의 엔지니어들도 제 프로젝트를 견학하러 오고 있습니다. 뉴델리, 첸나이, 방갈로르에서 온 동료들이 제가 적용한 한국 기술에 대해 문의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심이 전국으로 퍼져나간다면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변화는 제 마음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남과 비교하면서 위축되고 자신감을 잃었는데 이제는 배울 점은 겸손하게 배우면서도 우리의 장점과 가능성을 믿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해낸 일이라면 인도도 반드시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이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어제는 20대 초반의 신입 엔지니어가 저에게 물어봤습니다. 정말로 인도가 한국처럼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될 것이라고, 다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한다면 말입니다. 한국에서 받은 그 충격이 이제는 저에게 가장 소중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그 충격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고 앞으로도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인도의 젊은 엔지니어가 한국을 방문해서 저와 같은 감동을 받고 다시 인도로 돌아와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그런 선순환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감동 스팟이 전해드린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의 주인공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